위편장쾌 진료실에서 내원하는 만성적인 위장병 환자분들의 표현 중에 가장 흔하게 들을 수 있는 표현이 조금만 먹어도 배가 더부룩 답답하거나 식사 후에 복부가 빵빵하고 가스가 많이 찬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상을 조기 포만감 혹은 팽만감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소화가 잘 될 때는 밥 한 그릇 이상을 먹어야 배부른 느낌이 들었는데 위장장애가 생긴 후로는 밥을 반 공기만 먹어도 쉽게 배가 불러 더 이상 먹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를 한의학에서는 식후독포라고 하며 비장의 기운이 허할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 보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저희 위편장쾌에서는 이렇게 단순하게 비장의 기운이 허하다고만 설명하지 않고 좀 더 구체적으로 위장의 어느 기능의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 알아보기 위하여 위장 공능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위장의 팽창 수축 기능, 즉 탄력성이 많이 저하되어 있고 특히 초기에 음식을 받아들이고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위장의 저부 기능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식이 위장으로 들어오면 위장의 저부라고 하는 이 부분이 적절하게 팽창이 되어서 음식을 충분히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런 기능이 약해지면서 조기 포만감이나 팽만감이 쉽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는 환자들은 본인의 위장이 과거보다 작아졌다는 표현들을 하실 수 있는데 이는 조금 잘못된 표현입니다. 실제 위장은 커질 수는 있어도 작아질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동영상에서 보듯이 위장으로의 음식이 들어오면 위장의 저부가 적절하게 이완되면서, 즉 늘어나면서 음식이 충분히 저장되었게끔 해줘야 하는데 이러한 수용성 이완 능력이 떨어지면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많이 먹은 것처럼 배가 부르고 포만감을 쉽게 느끼며 마치 배가 빵빵하고 가스가 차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폭식, 과식과 같은 음식으로 인한 손상, 과다한 스트레스로 인한 손상, 혹은 약물에 의한 손상 등으로 위장의 저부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과거에 비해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거나 꽉 찬 느낌, 빵빵한 느낌, 가스찬 느낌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장의 문제점을 해결해 줘야만 불편한 증상이 없어지기 때문에 위편장쾌에서는 단순히 비기허증으로만 치료하지 않고 환자의 상태를 감안해서 위장 저부의 움직임이 원활해지도록 치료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가 잘 되면 위장 저부의 기능이 좋아져서 음식을 좀 더 많이 섭취할 수 있고 소화가 원활하게 잘 될 수 있습니다.